자, 스냅드래곤 오 초월 도전 갑니다. 네, 거의 풀과금에서 패키지를 다 샀습니다. 하나 빼고요. 삼만 오천 원짜리를 첫 번째 주에 아홉 번 다 사고, 두 번째 주에 지금 하나 빼고 다 샀습니다. 혹시나 오 초월 초과될 수 있을 것 같아서 하나 빼고 다 샀고요. 네, 오 초월 될 때까지, 네, 혹시나 모자르면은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 일단 일반 부화부터 바로 출발! 아, 제발 인간적으로 잘 가보자. 야, 일반 부화 일단 실패. 자, 연속 부화로 그냥 녹여보자. 한 번에 시원하게 갑니다. 출발! 연속 부화로 갑니다. 한 번에 쭉! 팍팍 그냥! 차오르라고! 와! 어, 그래도 차 올랐어, 한 번에. 아, 그래. 한 번에 차 오르는 거 봤어요? 팍팍 차 올랐어. 좋아요. 이렇게 팍팍 스냅드래곤. 자, 이어서 출발. 팍팍! 한 번에 팍 치고 올라와! 팍! 그래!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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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팍 치고 올라오라고. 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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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팍! 올라가! 아, 이게 더 팍 치고 올라와야 돼. 야, 팍 치고 올라. 와, 팍 치고 올라와. 팍팍! 아, 진짜 망했다, 이거. 와, 팍 치고 올라와. 팍팍! 와, 끝까지 갔어. 야, 이번, 이번엔 망했네요. 야, 저렇게 되면 망합니다, 여러분들. 온도가 팍 치고 올라가지 못하면은 망하는 거다. 자, 또 이어서 갑니다. 와, 이거 여러분들 너무 안 나온다. 이번에 잘 올라간 건가? 네, 일단 이번에도 획득 됐고요. 오 초 못 하겠는데? 이 정도 가지고는? 자, 한 번 더 출발! 팍팍! 아, 한 번에 운 좋게 그냥 시원하게 한 번에 올라가는 거 보자. 그래! 와! 이런 거 보여달라고. 팍팍 올라가는 거. 다른 분들은 이런 게 진짜 많은 거잖아. 자, 더 보여줘. 시작부터 그냥 한 번에 쭉 올라가는 거. 팍팍! 팍팍 치고 올라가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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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! 오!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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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! 팍팍! 더 올라가줘! 아, 어우, 야. 아. 자, 한번 또 이어서 출발. 야, 나 오 초월 하고 싶다. 알, 광클하면은 잘 나오나? 제발 팍팍! 팍팍! 간절합니다. 팍팍! 그래! 팍팍! 간절하다고요. 팍팍! 팍팍. 자, 하나 더 나왔고요. 음, 뭐야! 오 초 끝났네. 끝? 야, 패키지 더 안 사도 됐네. 스냅드래곤 쿠키 영혼석 최대치! 끝! 보여주인 금오초 결정은 크리스탈로 환전! 자, 이렇게 해서 봅시다. 오 초월까지 갑니다. 네, 스냅드래곤 쿠키 오 초월. 자, 일단 이렇게 스냅드래곤 오 초월을 하면은 연구소에서 이렇게 없어집니다. 네, 제가 총 구매한 거는, 뭐야, 금오초 패키지도 없네, 아예? 없어졌네? 뭐야, 패키지도 없어졌어. 총 제가 오십구만 오천 원을 결제해서 오 초월을 얻었다. 육십만 원짜리다. 스냅드래곤 오 초월 뽑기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